아, 일동은 언제 나오는 거야? 아까까지 해 뜨고 좋았는데. 진짜 와, 한겨울에도 와, 진짜 와. 아, 추워. 아, 씨, 버스 지나가니까 <laughs> 바람 저항 때문에 밀려났어. 여기 지금 어디냐면 까치산역. 그리고 헬멧도 갖고 왔다? 헬멧을 왜 갖고 왔게? 지금 은희가 드디어 또 친구를 만나러 가요. 아, 나 이거 적응 안 되네, 이거. 아이고, 이거 적응 안 돼. 아, 이것도 안 벗겼어. 이거 벗겨야겠다.
뭐예요?
가자. 이거. 주머니에도. 이히! 근데 생각보다 좀 딱딱한데? 아, 몰라. 혹시 우리 아이가 이 아이?
네, 그렇습니다.
이름을 뭘로 지을까?
오드리 헵번이요.
오드리 헵번?
네.
괜찮다. 앞으로 너 오드리, 그럼 얘 여자친구네? 나도 여자친구 생기는 거야? 좋은 남자 있으면 소개시켜줘요. 얘 일단 뭐뭐 고쳐야 돼? 플러그, 플러그 터미널, 그리고?
그리고 무브볼. 구동계를 미리 상태를 확인했었는데 무브볼만 좀 많이 달아있고 나머지 드라이브 페이스라던가 풀리 같은 건 다 양호한 편이라서
Secret language, speaking in tongues. Snake like tongue tied, you on the run. Tribal dancing, I don't know what you are, you are, you are, you are. Summer floating over my heart. We're both dancing over the dark side. I don't know who you are, you are, you are, you are.
여자친구 왜 안 만들어?
못 만드는 거예요.
<laughs>
나가세요.
나 쫓겨나는 거야? 정일아, 힘들지?
네? 아니요.
<laughs> 안 힘들어? 어? 아, 진짜? 열심히 닦어. 열심히 닦어. <laughs> 이것은 무엇?
알루스틱.
꽉 잡아줄 거야. 자, 등록증이랑 여러분 번호판 받았어요. 중랑. <laughs> 얼마나 들어가려나?
연료 조건을 자동으로 하여 주십시오.
3,000원이면 될 것 같은, 4,000원?
주유 준비 중입니다.
3,000원만 낼 걸 그랬나?
노란색 노즐이 무연 휘발유입니다. 차량의 연료통을 열고 노즐을 연료 주입 위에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전원 2차 단위로 마감하려면 전원 마감 버튼 또는 2차 마감 버튼을 누르고
들어가겠지? 한 방울의 소중함. 얘 한 방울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요, 여러분? 어? 뭐지? 왜 그러지? 뭐가 문제지? 어? 지금까지 타고 왔는데 오랜만에 강제 시동 좀 걸겠는데, 어? 시동 온 됐지? 뭐야? 왜 이래 갑자기? 아, 더워. 갑자기 왜 이래? 아까 시동이 안 걸려서 좀 당황했어요. 근데 스탠드를 안 올린 거지? <laughs> 스탠드를 안 올리고 시동을 키니 켜지냐고. 가자! 진짜 와, 한겨울에도 와, 진짜 와. 내가 이렇게 바이크를 탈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워. 아, 근데 진짜 잘 나간다. SUZUKI를 대표할 만한 바이크야, 이 바이크. 솔직히 너무 비싸서 은희가 그렇게 큰 돈을 막 함부로 지르는 여자는 아니에요. <laughs> 외관을 한번 도색을 해볼까 합니다. 새롭게 태어날 거예요. 근데 SUZUKI는 대표 색깔이, 대표 컬러가 제가 생각할 때는 파란색 계열이라서 이번에 파란색으로 약간 스위시를 좀 따라해보지 않을까 싶어요. 확실히 스크린 6호 거는 크긴 하네.
역시 스쿠터는 스크린이 있어야 돼. 추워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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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추워. 얼마 안 남았다. 달리자. 일동. 포천 일동. 아, 근데 확실히 이 동네만 오면 추워. 아, 아까까지 해 뜨고 좋았는데. 열심히 달리자. 아, 추워. 아, 추워. 추워. 춥다고. 아, 씨, 버스 지나가니까 <laughs> 바람 저항 때문에 밀려났어. 아, 일동은 언제 나오는 거야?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어. 다 와간다. 아, 군인 오빠들 안녕. 저기 뭐 하고 있지? 아! <laughs>
오늘 래핑 듣기.
뭐 하는 거야?
오늘 래핑 듣기.
With your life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
자, 여러분, 드디어 은희의 오드리 헵번 두 번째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. 오드리 헵번의 이제 앞으로 좀 더 이제 변화하는 모습을 2탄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. 여러분, 마지막 아시죠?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안녕! 2탄에서 만나요.